자, 일단 요번에는 이제 긴 치마, 치마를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그 긴 치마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짧은 치마 같은 경우 이렇게 뼈를 심어서 스프링 본을 활용을 해서 motion을 만들어 줬는데, 자, 이번에는 긴 치마 상태를 자, 뼈에다 놓지 않고 자, 물리적으로만 좀 흔들흔들리게 해서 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먼저 자, rest pose까지 들어갑니다. 여기 뼈를 선택을 하고 뼈를 선택하고 rest position까지 자, 준비해 주시고요. 자, 여기 이제 옷을 옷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긴 치마 같은 경우 우리가 기존에 만들어 놨던 거 그대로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자, 일단 원기둥을 하나 불러주시고 원기둥을 불러주시고, 자, 여기 몸에 맞게 뭐 길이 부분하고 길이 부분하고 몸에 맞게끔 이렇게 좀 세팅만 좀 해주겠습니다. 허리에다가 치마 좀 놔주면 되겠죠? 그리고 허리 부분에 맞게 사이즈 조금 약간 넓직하게 정면, 그 다음에 길이도 한 발목까지 좀 한번 빼볼까요? 좀 더 뺄까요? 그리고 밑에 단은 조금 크게 자, 이렇게 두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맞춰주세요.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여기 가로 라인을 좀 많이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컨트롤 R 누르고 이십 개 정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좀 더 넣을까요? 삼십 개? 삼십 개. 이 정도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윗면과 아랫면은 지워 주겠습니다. 윗면과 아랫면은 지워 줄게요. 자, 윗면 지워 주시고 아랫면도 지워줍니다.
그리고 나서 얘를 윗부분을 이제 허리에 완전 모양에 딱 맞춰서 넣어줘, 맞춰서 모양을 맞춰줄 겁니다. 요 윗부분은 허리 모양에 맞춰서. 그래서 자, 이 오브젝트에 이 오브젝트의 윗부분만 점을 좀 선택을 해줄게요. 여기만, 여기만 요 가로 라인, 여기 이 가로 라인을 Alt 키 눌러서 클릭해 주시면 윗부분 여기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이렇게 선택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vertex group에다가 vertex group을 하나 넣어주세요. 자, 핀이라고 지정을 하겠습니다. 몸에다가 고정을 시켜줄 부위가 될 거기 때문에 자, 핀이라고 지정을 해주시고 assign이라고 눌러주시면 되겠어요. Assign. 저희가 이제 새로운 기능이 들어가는 겁니다. 새로운 기능. 그래서 modifier에 modifier에 보시면은 shrink wrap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요 기능 shrink wrap 라는 요 기능이 있고요. 자, 요거를 적용을 시켜주고 이걸 적용시켜주고 타겟을 타겟을 body로 가져가면요. Object body. 얘가 이렇게 붙어버립니다. 그리고 팔로 이렇게 삐져나오는 부분들도 생겨요. 요거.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 이제 vertex group을 vertex group을 핀으로만 지정을 해주시게 되면은 얘만 이렇게 붙습니다. 얘만. 문제는 뭐냐? 여기 팔 부분, 이 shrink wrap이라는 요 기능이 기능이 자, 요 주변에 가장 가까운 부위에 가서 붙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 윗부분을 보게 되면은 지금 허리 부분보다 팔 부분이 가까운 요 부분들, 요 부분은 이제 팔에 가서 붙은 거예요. 그래서 요걸 어떻게 해주냐면은 일단 사이즈를 여기 윗부분만 사이즈를 좀 줄여줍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자, 가서 허리에 가서 붙죠. 허리에 허리에 가서 이렇게 붙고요. 그 다음에 여기 offset을 조금 키워주면은 offset을 키워주면은 살짝 허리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떨어지는 정도 최대한 가까이 붙어서 이렇게 되는 모양으로 잡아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 떨어져 있는 상태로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번에는 여기 이제 랩이 랩이 적용이 됐으니까 적용이 됐으니까 얘를 apply 해줍니다. Object mode로 가서 apply.
Apply 적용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업, 이거는 여기에 모양에 맞게끔 얘를 이렇게 모양 변화를 시켜주는 기능이지만 이 몸이 움직인다고 해서 따라가는 기능은 아니에요. 따라가는 기능은 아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좀 잡아주시고, 잡아주시고, 자, 여기가 지금 면이 넓어졌어요. 그죠? 면이 넓어졌으니까 또 loop cut으로 한 세 개 정도, 세 개 정도 추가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치마 요 부분, 여기 지금 허리에 딱 다 있는 부분, 여기만, 여기만 살짝 extrude로 올려주신 다음에 살짝 이렇게 extrude로 올려주시고, 얘를 또 얘를 그리고 지금 extrude Z로 좀 올려준 다음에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얘가 이제 여기에 이제 붙을 거예요. 여기에 이제 고정이 돼 있는 상태로 보여질 겁니다. 그래서 자, 일단 모양만 조금 조금 안쪽으로 좀 이렇게 다듬어 줄게요. 어, 네. 좀 모양만 좀 다듬어 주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까지 해주시고, 여기 이번에는 요 두 줄을 두 줄을 두 줄을 자, 요 vertex group으로 지정을 하나 해줄 겁니다. 얘는 핀 일 번이 될 거예요. 핀 일 번, 핀 일 번. 그리고 나서 이 치마에다가 오브젝트 모드로 이 치마에다가 자, cloth, cloth를 적용시켜 주시고, 적용시켜 주시고, 자, 플레이를 먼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바닥 이렇게 몸에 일단 걸려는 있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몸에는 걸려 있기 때문에.
치마가 몸에서 떨어져 나오시는 분들은 지금 제 거 몸에, 몸에 collision이 들어가져 있어요. 이 collision이 제가 저번에 테스트를 하면서 넣어놨었던 것 같은데 다른 거 하면서 여기 몸에다가 요 body에다가는 요 collision을 적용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collision 요 부분을 적용을 시켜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하나 더 챙겨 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자, thickness outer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몸을 기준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범위까지 collision으로 지정을 해줄 것이냐, 그 빈 공간, 그러니까 여백을 잡아줄 것이냐라는 얘기예요. 이게 수치가 아마 여러분들 좀 높게 잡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 점 영영이, 영 점 영영일 뭐 요렇게 좀 주-, 주세요. 수치를 낮춰서. 그 다음 이제 옷으로 보시면은 일단은 여기 옷 부분에 옷을 지금 저희가 적용을 시켜놨기 때문에, 자, 여기 옆에 cloth 옆에 보면 메뉴가 있습니다. 자, 어떤 재질의 옷감을 줄 것이냐라는 거예요. 내가 주려고 하는 옷이 어떤 재질에 가장 많이 근접해 있느냐라는 부분이에요. 커튼이나 데님이나 자, leather, rubber, 실크 요런 기능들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실크 한번 줘볼게요. 실크를 주게 되면 밑에 세팅들이 싹 다 바뀌게 됩니다. 밑에 밑에 이렇게 다 모양이 세팅이 바뀌게 되고요. 이 퀄리티 스텝이라고 하는 요 부분은 이 메뉴에 있는 요런 요 이제 퀄리티 요런 이제 스텝이 중요하거든요. 이게 수치가 낮으면 낮을수록, 아, 높으면 높을수록 옷이 좀 부드러워져요. 움직임이. 그래서 한 십오 정도, 십오 정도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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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iffness 견고함이나 댐핑, 뭐, 눅눅함, 뭐 이런 이제 그런 습기가 찬 이제 그런 부분들인, 그, 그런 부분들 이제 여기다가 넣어주는 건데, 요거는 이제 모양을 보면서 수치 조금씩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쉐입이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쉐입. 쉐입이라고 하는 부분. 여기 저희가 그 핀 이 번, 여기 허리 이렇게 이제 밴드식으로 약간 이렇게 둘러놨죠. 얘 핀 이 번으로, 핀, 아, 핀 일 번으로 잡아주시면 요 부분은 고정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플레이해서 보시게 되면은, 자, 요 부분, 허리의 요 부분은 가만히 있고 그 나머지 부분들만 옷으로, 옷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collision 요 부분도 밑에 요 collision 부분도 object collision 체크가 되어 있을 테니까 얘도 한 십 정, 십오나 십 요 정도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self collision도 체크를 좀 해줍니다. Self collision.
그리고 또 계속 플레이해서 한번 느낌 보는 거예요. 자, 아까보다는 조금 더 풀어졌죠. 아직 윗부분이 이렇게 돼 있어서 실크로 나서 조금 말려 올라가는 듯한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여기 collision 부분에 셀프, 아니 그러니까 distance 부분을 이제 요 범위 부분을 조금 줄이겠습니다. 영 점 영영일. 여기 밑에도 self collision 부분도 점 영영일. 자, 그럼 아까보다 조금 말려 올라가는 게 많이 줄었죠. 그죠? Friction, 마찰력 부분입니다. 마찰력도 있어서 이 마찰력도 한번 영으로 한번 줘볼게요. 그랬더니 아까 전에는 밑에 부분이 좀 많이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었던 느낌이었지만 지금은 좀 많이 풀렸죠. 다른 옷, 옷 질감도 한번 표현을 해보세요. 코튼도 괜찮고요. Cotton quality step만 좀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한번 또 플레이해서 보시고요. 코튼 느낌. 그다음에 지금 많이 펄럭이니까 air velocity 부분 한 십 정도 한번 줘볼까요? 요런 느낌 줘보시고, 그 다음에 자, 그리고 나서 이제 smooth까지. 여기 cloth가 들어가져 있으면 요 다음 smooth, 아, smooth를 subdivision surface죠. Subdivision surface. 자, 치마 지금 현재 요런 모양들이 좀 많이 잡혀 있어서 모양을 조금 더 다듬어서 여기 윗부분에 이렇게 저희가 라인 세 개 집어넣은 것까지 좀 다듬어서 모양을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윗부분 이렇게 좀 잡아놨으니까.
그리고 제대로 걸어가는지 한번 모양을 보겠습니다. 지금 뼈 저희가 rest position으로 잡아놨기 때문에 자, 포즈 포지션으로 좀 잡아주시고, 아, 요거 제가 또 하나, 또 하나 설명을 또 드려야 되네요. 이 옷이 지금 옷이 이 뼈에, 뼈에 그 골반에 있는 spine 뼈 있죠? spine 뼈를 따라가야 됩니다. 이 옷이. 그래서 이 옷 부분에서도, 이 옷 부분에서도 여기 constraint 부분을, constraint 부분을 자, child of 잡아주시고요. child of, child of 잡아주신 다음에 타겟은, 타겟은 자, 뼈에, 뼈에 spine이었어요. Spine. 자, 요거는 이제 저희가 뭐 아이템 같은 거 붙이기 위해서 좀 진행을 했었죠. 그리고 뭐 set 요 부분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 위치에 맞게 들어가졌는지 봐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뼈가 움직일 때 얘가 얘도 같이 움직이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울어졌죠? 그리고 나서 좀 한번 보면은 걸을 때 제대로 가는지. 자, 좀 이제 그 범위, 범위를 좀 더, 좀 더 넓, 수치를 좀 더 높여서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여기가 지금 살이 이렇게 삐져나오고 있습니다. 살이 삐져나오고 있어서 그 collision 부분, 여기 collision 부분에서 thickness outer 요 부분을 수치를 조금 올려볼게요. 조금 더 올려볼까요? 예, 허벅지가 안 삐져나오죠? 영 점 일 정도, 영 점 영일 정도 좋습니다. Shade smooth. 지금 커튼 재질이에요. 지금 치마도 여기 윗부분이 너무 이렇게 부흥하게 이렇게 저희가 띄어나서 여기도 모양은 어느 정도 좀 잡아놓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튼 재질이에요.
지금 신발에, 제 거 신발에 collision이 안 들어가져 있네요. 신발에는 collision이 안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음, collision이 들어간 것과 안 들어간 것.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씩 더 한번 만져보도록 할게요.